와, 네이버 진짜 열일하는 것 같아요. 제가 블로그를 시작한 22년도 말에는 주간일기 챌린지가 한창이었고, 인플루언서 제도 모먼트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클립으로 개편된 숏폼 기능도 생겼고, 사진을 막 올리고 짧게 코멘트를 남기는 포토덤프 챌린지도 진행했죠. 정말 다양한 것들이 매 때마다 쏟아지듯이 나오는데 뭐가 하나씩 나올 때마다 이거 꼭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항상 받는 편입니다. 당연히 네이버에서 진행하는 여러 요소들을 전부 다 참여해야 하는 건 아니겠죠. 저는 블린이 시절에 주간일기를 열심히 썼던 걸 끝으로 이후에는 아무 챌린지도 참여하지 않고 있어요. 근데 이번에 정말 오랜만에 무조건 참여해야 되는 게 나와서 오늘 그 내용을 짧게 전달드려 보려고 합니다. 블로그를 단순 재미로 하는 게 아니라 수익화의 방향으로까지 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까지 나온 기능들이나 챌린지는 물론이고 앞으로 네이버에서 새로 나올 여러 기능들과 이슈들까지 오늘 전달드리는 기준으로 할지 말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조금씩은 다 다를 거라서 기다 아니다 딱 잘라서 말씀드리긴 애매하지만 계획하고 있는 수익화 방향과 연관이 있냐 없냐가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열심히 진행하던 주간일기 챌린지 같은 경우에는 한 주 동안 제가 먹었던 거, 다녀왔던 것들, 느꼈던 점들을 말 그대로 일기를 작성하는 건데 블로그 수익화랑은 아무 상관이 없겠죠. 저 어제 저녁에 뭐 먹었게요? 이거 혹시 궁금하신가요? 충격적이게도 저는 이게 궁금할 거라고 생각하고 주간일기를 몇 달 동안 열심히 썼습니다. 최근에 진행한 포토덤프 챌린지도 크게 다르지 않겠죠. 물론 블로그에 어떤 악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지만 수익화에 아무 도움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걸 할 시간에 내 목적에 맞는 곳에 시간과 에너지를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런 챌린지 종류들은 아직 블로그와 친하지 않은 초심자분들을 위해서 네이버에서 문턱을 낮추고 한번 참여해봐 라고 하는 거니까, 내가 언젠가는 수익화로 한 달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벌고 싶은데 지금 당장은 네이버 블로그가 너무 낯설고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블로그를 시작하는 용도로 하시는 건 괜찮습니다. 클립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수익화 여정에서 중간 이후의 단계부터는 블로그 포스팅과 클립의 시너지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네이버의 본질은 텍스트, 글자 기반의 검색 플랫폼이죠. 인스타와 유튜브를 사용하는 사람들과 네이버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목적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블로그 포스팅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때 하나씩 얹어서 시너지를 가져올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오히려 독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몇 시간 동안 머리 싸매고 포스팅해도 조회수가 10, 20 이런 상황인데 클립 하나 올렸더니 조회수가 몇천 몇만이 나오면 다음부터 포스팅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잘 들지 않을 거예요. 물론 내가 판매하는 걸 클립 쇼츠로 홍보하거나 숏폼 크리에이터로 방향을 설정해서 열심히 한다면 그건 또 별개이지만요. 예전에 다이소 가성비템을 클립으로 발행해서 방문자 몇천 명씩 들어온다고 기뻐하셨던 케이스를 봤는데 사실 다이소 사장님이 기뻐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디저트 카페를 운영하는데 디저트를 홍보하는 컨텐츠로 클립을 만들어야지 제가 갑자기 댄스 배틀 챌린지 한다고 클립해서 떡상하면 크게 의미가 있을까요?
사실 오늘은 최근 공지가 올라온 피드메이커의 첫 오픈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피드메이커에 대한 소개부터 지원 방법, 신청 기간이라든지 혜택, 핵심적으로는 이게 수익화 블로거들에게 왜 필수적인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려고 해요. 최근에 네이버가 숏폼 시장에 뛰어든 이유는 요즘 검색자들이 빠르게 정보를 얻고자 하는 니즈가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여전히 블로그는 글이 본질이라고 생각하는데 네이버 피드메이커는 이런 트렌드적인 흐름을 반영하면서도 블로그의 본질을 놓치지 않고 있어서 좋다고 생각해요. 기존에도 모바일 홈 화면에서 스크롤을 내리면 블로그나 카페 컨텐츠가 피드로 보여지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아예 피드메이커라는 새로운 제도로 제대로 힘을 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인플루언서 정도의 파급력이지 않을까라고 느껴져요. 네이버 피드메이커에 선정되면 제공되는 혜택도 매력적이지만 네이버에서 직접 피드 맞춤형 블로그 컨텐츠 교육을 제공해주고 피드 영역 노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로직을 계속해서 강화해 나갈 거라고 하니까 피드메이커라는 테두리 안에 있으면은 정성스럽게 작성한 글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사랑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연하겠지만 피드를 클릭하면 내 블로그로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방문자 수의 증가로 이어지고 블로그 성장에도 도움이 될 거예요. 추가로 활동비도 주어진다고 하고 카테고리 어워즈 1등은 상금이 무려 50만 원이라고 하는데 무조건 1등을 목표로 달려야 됩니다. 이 피드메이커의 선정 조건이 수익화 블로그의 글쓰기 핵심과 굉장히 맞닿아 있거든요. 이건 1등을 못하더라도 과정에서 얻는 게 굉장히 클 거예요. 네이버에서는 피드메이커의 선정 기준으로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보고 있어요. 첫 번째는 핵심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센스, 두 번째는 트렌드를 앞서가며 새롭고 핫한 정보를 빠르게 전달하는 능력, 세 번째는 개성 있는 문체와 비주얼을 활용해 스토리텔링을 잘하는 능력. 이 피드메이커가 수익화 블로그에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블로그에 글을 써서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글쓰기 실력이 필요합니다. 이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계속 공부하고 성장해야 되는 부분인데 다른 챌린지들이나 어떤 새로운 폼들과는 다르게 돈 되는 글쓰기의 본질적인 기준들과 일치하기 때문에 재미를 넘어 수익까지 바라는 분들은 이 기준에 맞춰서 그냥 따라가시기만 해도 어느새 뒤돌아보면 매력적인 크리에이터가 돼 있을 거예요. 자신의 블로그에서 소개하고 싶은 세 가지의 컨텐츠 URL을 입력해야 되는데 선정할 때 중점적으로 본다고 하는 핵심을 정확하게 전달, 핫한 정보를 빠르게 전달, 스토리텔링 능력, 각 하나씩 매력을 느낄 수 있는 포스팅을 제출하면 똑같은 스타일 3개의 포스팅을 넣는 것보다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줄 수 있겠죠. 그리고 네이버에서 언급한 세 가지 요소를 다 대입한 거니까 선정 확률에도 꽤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번에 신청했는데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네이버에서 뭐가 나올 때마다 반복적으로 받는 질문이라 영상으로 정리해봤는데 새로운 기능이 나오고 여러 재밌어 보이는 걸 진행하더라도 그걸 할지 말지는 명확한 내 기준이 있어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항상 수익화에 초점을 맞춰서 생각하는 편이에요. 여러분들도 내가 이걸 왜 하는지를 먼저 고민해보시고 그 방향에 맞게 가신다면 뺑뺑 돌지 않고 빠르게 좋은 결과를 만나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네이버 피드메이커는 진짜 좋은 제도라고 생각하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꼭 신청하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